안녕하세요, 불꽃닌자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바로 친구에게 받은 요괴메달 짝퉁이고요. 소개할 텐데요. 네, 짝퉁입니다, 짝퉁. 봐봐, 여기 노란 색깔 이런 게 다 색깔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짝퉁이죠. 원래 본래 색깔은 뭐 이런 색깔인데, 이런 색깔인데, 그리고 족도 같아야 됩니다. 족도. 만약에 이렇게 노란색이면 가짜고요. 종, 근데요, 요거트에 끼워 넣으면 정상적으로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괜찮고요. 네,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뷰 부탁드리고요. 리뷰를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인기마누스 불가사리족이고요. 여기 인기마누스 돼 있고요. 여기 뒤에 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다음은 네, 정품도 있습니다. 이건 짝퉁이고요. 바로 이 배드냥. 잘 안 보이나요? 여기 배드냥 있고요. 이렇게 생겼고요. 그리고 뒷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짝퉁이고요. 네, 다음은 리모컨 감추고 어슴족이고요. 네, 죄송합니다. 오, 이거는 프리티족입니다. 그냥 프리티족. 네, 다음은 리모컨 감추고 어슴족이고요. 뒷면으로 보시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오, 죄송합니다. 네, 다음은 로브냥. 로브냥이고요. 홀로그램입니다. 홀로그램이고요. 원래 진짜는 호걸족인데요. 여기서는 짝퉁이어가지고 뽀롱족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것도, 이것도 홀로그램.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짝퉁입니다. 네, 이건 레전드입니다. 레전드. 바로 운치쿠마라고 하는데요. 이건 프리티족입니다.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다음 안쫄데빌. 쫄데빌의 진화죠. 어스름족이고요. 이렇게 짝퉁입니다. 다음 찌찌카잔나 입니다. 이것도 짝퉁이고요. 원래는 호걸족인데, 아, 원래 호걸족이 아니고 그 불쾌족인데 여기서는 호걸족으로 나와 있네요. 여기 이렇고요. 네, 큐알, 정품은요 큐알코드가 있어야 됩니다. 큐알코드가. 네, 아차무이고요. 이것은 불가사리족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마지막으로 바로 이 걸림두목 어슴족이고요. 이건 정품입니다. 이렇게 큐알코드가 있죠. 네, 다음은 다음은 동삼동입니다. 후걸족이고요. 여기 보시면 큐알코드가 있죠. 예, 친구가 준 요괴 메달이 총 열 개이고요. 총 열 개입니다. 네, 이렇게 요괴 메달이 있고요. 그럼 그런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